자, 24번 봅시다. 두 사건 A, B에 대하여 합 2, 1, 교집합 4분의 1. 얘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이 조건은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해줘야겠지. 가져오면 얘는 PB분의 PA 교 B가 뭐랑 같아? PA분의 PA 교 B. PA 교 B 같으니까 소거해주면 분모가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PA랑 PB랑 같다라는 의미고, 그렇다면 이 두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줄 수 있겠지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을 때 A 합 B가 1이니까 이거 외에는 없어. 그냥 A하고 B에 다 속해 있는 거야. PA랑 PB랑 같아. 자, 일단 PA 교 B가 4분의 1. 얘 다 같으니까 얘가 이 부분이 A면 이 부분도 small a여야겠지. 아, AB가 있으니까 T라고 하자. T라고 합시다. 이 부분이 T고 이 부분이 T여야겠지. 근데 합집합이 얼마라 했어? 1이라고 했어. 그렇다면 이 T 더하기 4분의 1이 1이어야 되고, 그렇다면 이 T는 얼마? 4분의 3이어야겠지. 따라서 이 T가 4분의 3이니 2로 양변 나누면 8분의 3, T가 8분의 3. 우리 구해야 되는 것은 PA 값이니까 PA는 뭔데? T 더하기 4분의 1이지. 따라서 8분의 3 더하기 4분의 1을 해주면 4분의 1은 8분의 2가 되어서 답은 8분의 5로 3번이라고 할 수 있겠지. 자, 이렇게 마무리합시다.